이번 시간에는 직접 거래명세표를 작성하여 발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명세표 직접 작성은 세금거래의 거래명세표 메뉴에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입력 방법은 전표 입력 방법과 동일합니다. 우측 상단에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거래일자와 거래장부를 선택합니다. 품목정보의 품목명을 클릭하여 품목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기초정보 품목에 품목정보가 등록되어져 있지 않다면 품목명란에서 단축키 에프 삼을 입력하여 품목의 정보를 직접 기재하여 주실 수 있습니다. 수량 및 단가 등을 기입한 후 엔터키로 저장해 주신 후 상단에 전자발행 또는 저장을 합니다. 참고로 거래 내역이 많다면 하나씩 품목 정보를 등록하기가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품목 일괄 등록 기능을 이용하여 빠르게 품목 정보를 기재하실 수 있습니다. 품목 일괄 버튼을 클릭하면 기초정보 품목란에 등록되어진 품목의 정보가 나열되어집니다. 거래명세표에 기재하여 발행할 품목을 선택하여 수량과 단가를 입력한 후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면 선택한 품목의 정보가 일괄 등록되어집니다. 작성한 거래명세표는 종이 인쇄로 양식지 인쇄가 가능하며 또는 전자발행을 선택하여 거래처 담당자의 메일로 해당 거래명세표를 전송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거래명세표 작성 및 발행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